좋아. 오늘은 입고 영상입니다. 아주 짧게 갈 예정이고요. 한 3분짜리 영상이 될 예정입니다. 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 친구들은 모두 skink. 지금 딱 4마리 남았고요. 네, 12개체이기 때문에 조금 더 건강한 아이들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대신에 마리수가 많이 없기 때문에 얼른 얼른 오셔야 되고요. 지금 길이가 거의 손가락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유, 좋습니다. 네, zebra skink도 들어왔어요. 이 친구들은 이제 저희가 분양도 하지만 이제 저희가 지금 애완용으로 키우고 있는 친구의 짝을 지어주고자 이제 온 거고요. 그 다음에 viper gecko도 많이 왔어요. 네, 많이 왔어요. 네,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네, 따로 분양하지 않고 어우, 이거 브리딩 개체로 나와 있습니다. Lepisma knobtail도 들어왔고요. 아, 이뻐. knobtail은 진짜 이게 이뻐. 아, 눈을 자세히 보여드려야 돼. 얘네 은신처 안 놔줬네. 네, 힐러리도 들어왔습니다. 제가 좀 약간 힐러리를 좋아했어요. 그래서 다웅이한테 아, 힐러리 한 번만 실제로 만나보고 싶다라고 했더니 또 열심히 수입을 해오셨네요. 그리고 아, 제일 이쁩니다. 이게 좀 영롱보스한 힐러리인데 아, 지금 이게 조명이 너무 안 좋다. 이쁜 아이인데. 네. 진짜 약간 주황색 오렌지빛이 진하게 들어가 있는 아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딜리아니라는 친구입니다. 오씨, 이뻐. 미쳤어. 왜 이렇게 이뻐 애들? 이 입 모양에 그 약간 하얀 색깔 요 테두리? 굉장히 매력 있는 친구예요. 네. 미안해. 근데 수컷인가 봐. 실하네. 이 친구 보여드린 것 같아. 일단 분양 개체들은 나중에 네, 저희가 한 번 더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빨리 더주로 떠나야겠어요. 더주에 지금 helmeted gecko가 들어왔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. 얼른 가겠습니다. 아, 그리고 터그 스노우 알이 또 깨쳐가지고 애기가 나왔는데 이게 터그 아닌가 봐요. 햇으로 들어가 있는 게 뭔가가 많은가 봐요. 아니, 첫 번째 애기는 요렇게 나오더니 두 번째 애기는 요렇게 나오네요. <laughs> 네. 아, 이게 뭐 유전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희도 미지수기 때문에 알아보겠습니다. 출발할게요. 출발. 이따 더주에서 또 올릴게요.